거뭇거뭇하던 곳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직은 남아있긴 하지만 한 5회 정도는 더 받아야 되지 않을까. 아! 안녕하세요, 라룩입니다. 제가 6회차 턱수염 제모 시술을 받고 왔습니다.
지금 두 번째 제모를 하러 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마취크림을 바른 상태고요. 다시 또 가서 레이저 제모를 받을 건데 너무 아프기 때문에 지금 벌써 겨드랑이에 땀이 나고 등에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역시 오늘도 좀 얼얼합니다.
Yes.
제가 12시 좀 전에 면도를 했어요. 근데 하기 바로 직전에 면도하는 것보다 예약 날짜가 잡히면 그날 아침에 면도를 하고 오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아, 너무 무서워. 덜덜덜.
두 번째 레이저 제모 시술을 하고 이제 돌아왔는데 첫 번째 했을 때보다는 안 아팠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진짜 털이 있는 부분에 레이저가 닿으면 그래도 이 두 번째 할 때는 한숨만 좀 쉬고 생각보다 첫 번째보다는 살만했고요. 앞으로 이제 가면 갈수록 좀 덜 아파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4주 뒤인 세 번째 제모 시술을 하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제모를 마쳤고요. 변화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4일 정도 동안 수염을 안 밀었습니다. 4회차인데 그래도 듬성듬성 수염이 안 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원래 그래도 여기에도 수염이 좀 있었고 이 턱 부분 보면은 이 빵꾸 난 데가 있어요. 빵꾸. 군데군데 수염이 듬성듬성 납니다. 그리고 이 목 쪽이랑 이쪽에는 지금 좀 많이 없어졌고, 그러니까 수염에 숱이 별로 없었던 부위는 더 잘 안 나고요. 그리고 위쪽에도 보면 왜 이런데 수염이 조금 듬성듬성 납니다. 수염 이 패키지 끈 게 5회인데 이제 5회 딱 하루 한 번 남았어요. 5회 가지고는 너무 모자랄 것 같고 몇 번 더 해야 완벽하게 없어질 것 같습니다. 오케이, yes yes. 오늘이 드디어 그 제모 마지막 날 5회차인데 친구 한 명을 꼬셔서 5회를 더 끊기로 했습니다. 도착. 주말에만 왔었는데 주말엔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평일 점심시간 전에 왔는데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되게 조용하고 아주 좋네요. 무슨 카페 같은데? 느낌이?
제가 지금 6회차 제모 시술을 받고 왔는데 그 전보다 꽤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좀 얇아지기도 했고 거뭇거뭇하던 곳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직은 남아있긴 하지만 한 5회 정도는 더 받아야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턱수염 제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가서 상담 받으시고 제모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다회에 한 번씩 할 수 있어요. 효과를 보려면 시작을 하고 나서 한 5, 6개월이 지나야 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가서 제모를 받아야 6개월이나 좀 지나고 난 뒤에 좀 깨끗해진 자기 턱수염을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아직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완전 깨끗해지려면 1년 해야 되지 않나. 저희 제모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나중에 이 턱수염이 완벽하게 없어지면은 한 번 더 영상을 한번 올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최종적인 후기를. 오케이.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앗!